건물을 타고 올라가. 호버크래프트가. 이거 저번에 봤었거든요. 어, 어, 어. <laughs> gta 트릴로지, 배틀필드 이공사이, 포켓몬 브다샤펄. 요즘 이 신작 게임 세 가지의 공통점, garbage 게임이라는 거죠. 지금 메타스코어가 오십입니다. 뭐 메타스코어가 꼭 이 정답은 아닌데 게임이 좀 잘못됐다는 걸 알 수 있죠. 배틀필드 이공사이를 보더라도 피씨에선 칠십삼 점, 엑박에선 육십삼 점, 플스파이브에선 육십팔 점인데 피씨를 한번 가볼까요? 어, 피씨에선 유저 스코어가 이 점 삼 점이네요. 십 점 만점에. 그 유저들 사이에서 지금 평이 매우 안 좋죠. 버그가 워낙 많아서 어, 사실상 오픈 베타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그 버그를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옛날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없었거든요. 완성된 게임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요즘에 어떻습니까? 완성된 게임이라고 하는데 버그가 많고 게임이 진행이 안 되고, 심지어 배틀필드 같은 경우에는 배틀필드 이공사이가 아니고 배틀필드 이공칠칠로 불리고 있습니다. 사이버펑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운을 띄웠다고 봐야죠. 그래서 오늘은 이 새 게임의 버그 클립들을 이렇게 모아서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엄청 커지는 버그가 있나 본데. <laughs> 이거 뭐라, 낙하산 손잡이라고 하나요? 손잡이랑 손이랑 따로 놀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늘린 거야? 뭐야? 지금 이 관절이 몇 개야 지금? 지금 관절이 하나, 둘, 셋, 넷. <laughs> 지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등이 지금 이렇게 많이 굽어져 있다. 스폰을 하고 있죠? 어! 아니, 지금 방금 태어났는데 갑자기 <laughs> 날아가는 거 봐. 어... 이게 뭐죠? 그래픽이 깨져 보이는데 여기도 여기도? 제가 찾아본 자료에 의하면 지금 삼공팔공이 달려있는 컴퓨터로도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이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사양을 엄청 많이 먹나 봅니다. 근데 사양을 많이 먹는 그런 그래픽은 아니잖아요. 최적화가 안 돼 있다. 거의 그냥 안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굴러가게만 된 거야. 근데 요즘에 솔직히 프레임 육십이 안 나오면 그거 엄청난 감점 요인 아닙니까? What the? 지금 뭐, 어? 뭐야 지금? 지금 텍스처에 얼굴이 나오는데 이거 무슨 버그죠? 아니 코딩을 대체, 아니, 개발을 어떻게 하면은 이럴 수가 있는 거지? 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마법의 오토바이인가봐요.
There's another two baller tags in the hood. You go get them, and I'll keep the engine running.
<laughs> 저 뭐야 쟤. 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모션이 참.
Take it, hold it, love it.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러면 안 되잖아.
You always crashing, C J.
어!
We burning, fool!
<laughs> 지금 뭐 cheat 쓴 거 아니지?
We gonna stay cool now.
뭐야 저거? 어, 어이구 어이구. 아니 차가 왜 이렇게 지랄을 하죠 진짜? 말 그대로? 정, 어이구 경찰 죽는다 야. <laughs> 아니 왜 멀쩡한 게임이 리메이크 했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어이구 어이구 명소야. 뭐야 구급차 왜 저래? <laughs> 환자가 없으면 만든다. 그게 지티에이식 구급차.
I'm about to put this shit on Reddit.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아예 박혔네. 박혔어. 오토바이가 박혔어 땅바닥에. 어, 어이구. <laughs> 어, 그 유명한 그 다리 아닙니까 여기? 아, 또 왔네. 어, 또 왔네, 또 왔네. 아, 떨어질까봐 겁나네. 여기 어디 또, 어, 뭐야 왜 이래? 뭐야? <laughs> 같이 택시를 태우네.
I ain't rolling with you no more, man, till you off that water, homie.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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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It mess with your mind.
어우, 어, 어, 어우, 어,
Whatever you say, fool. You don't know what's going on.
And what that mean?
어우.
The one to save the marriage and save the
그냥 갑자기 어느 날 터질 수가 있는 거야. 원래 인생이란 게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픽 깨지는 거 봐. 저 뭐니? 뭐 제대로 되는 게 없네? 어떻게 이거를 아, 아니 나 궁금한 게 어떻게 이 상태로 게임을 낼 수가 있죠? 출시를 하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해보지 않나요? 락스타가 생각보다 큰 게임 회사인데 이, 이, 이런 걸로 그냥 내비두고 게임을 낸다고? 이해가 안 갑니다. 큐씨가 있을 거 아니에요? quality check란 게 있을 거란 말이죠. 게임에도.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지금 음. <laughs> 관절, 관절이 왜 저래? 몸이 어떻게 된 거냐고. 어떻게 된 거냐고.
<laughs> 정해.
Here, get yourself a beer or something.
어, 훨씬. <laughs>
I'll catch up with you.
어, 어, 미션이 패스됐네. 그래, 나 항상 궁금했어. 헬기 본체가 이렇게 돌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터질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아이고, 사람이 자꾸 어디 걸려서 자꾸 죽어. 어. 야, 저기, 저기 사이 조심해야 돼. 어, 저기 발 빠지긴 빠지거든. 어, 현실 고증 오졌고. 어, 차가 커지는 거야? 앞으로 당겨지는 거야, 줌이? 아, 커지는, 커지는 거 같은데? 차 커졌어! <laughs> 이 비가, 비가 일종의 텍스처인가 봐. 어? 비가 거꾸로 가고 있어. 어. <laughs> 야, 야, 천장에 물 샌다, 야. <laughs> 어? 지구는 둥근 게 아니었어. 지구는 평평한 거였어. 갇혀, 어, 나무 낑겨가지고 몇 바퀴 나가기. <laughs> 몇 바퀴 나가버렸어. 어떻게 된 거냐고. 갓게임이냐고. 사람한테 기술을 걸었대. 어, 지금 파도 타기 하는 거야? 평지에서? What? 들어가 버리니? 특정 맵에서 맵두를 해가지고 어디 끝까지 위로 올라가면은 전설의 포켓몬이 있대요. 이런 꽃밭이 있는데 이런 꽃, 꽃밭에서 예, 이 친구가 전설의 포켓몬인가 봐요. 뭐 그렇게 전설의 포켓몬 같지 않고 그냥 고슴도치 같은데. 버그가 요즘에는 그냥 일종의 컨텐츠? 유튜브 각을 내준다? <laughs> 우주선 위에 올라갈 수 있나? 어어어! <laughs> 아, 이거 버그라고 하기엔 너무 꿀잼인데 이거는? 해보고 싶은데? 마이클 잭슨 강아지네. <laughs> 어, 밀어버렸어. 어, 날라대.
시체가 언제까지 뭐, 뭐야? 죽은 거야, 산 거야? <laughs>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냐고. 지옥에 끌려가는 중이야 지금? 아니 무슨 힘이 작동하고 있는 거지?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죠? 오, 전투기가 저렇게 나나요? 순, 순간이동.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저렇게 하면 추적이 어려우니까. 옛날에 나왔던 게임이 더 잘 만들고 완성돼서 나왔고 재밌게 즐겼던 때에 비해서 요즘 게임들은 재미를 떠나서 게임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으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옛날에 한참 그 팩게임 닌텐도 육십사, 뭐 세가 제네시스 이랬을 때 그 아타리라는 게임사가 있었는데 그 아타리 쇼크라고 지금 그 상황이 온 것 같아요. 제이의 아타리 쇼크가 아닌가. 아타리 쇼크가 뭔지 말씀드릴게요. 게임 과잉 공급으로 인해 소비자의 흥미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현상을 아타리 쇼크라고 일컫게 되었다. 비디오 게임 산업계의 대규모 경기 침체 사건을 일컫는 말로 비디오 게임계의 거장이자 선구자인 아타리를 비디오 게임계의 엔론 내지 월드컴 수준으로 떨어뜨린 사건이다. 너무 싸구려 게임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이상 이 게임을 사서 플레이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큰 게임 회사들이 좀 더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옛날엔 잘 만들었는데 요즘엔 못 만드니까. 인디게임 회사들은 원래 인디게임 만드는 회사니까 그냥 어떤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어 뭐 블리자드라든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락스타 게임즈라든가 유비소프트라든가 그런 이제 그 게임계의 거장들이 미완성 게임들을 그냥 출시를 하니까 사람들이 더 이상 이제 사지 않는 거죠. 배틀필드 이공사이 예고를 했다가 예고 취소를 했어요. 좀 쎄한 느낌이 들어서. 저 같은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앞으로 이번에 나온 거 보니까 아, 예고 취소한 게 맞네? 이럴 거 아닙니까? 그죠? 요즘에 뭐 모바일 게임들이 돈을 엄청 벌잖아요. 그에 비해서 피씨 게임이나 콘솔 게임 같은 경우에는 개발 기간도 길고 개발 인원도 많이 필요하고 그만큼 또 인건비도 많이 나올 거고 투자한 거에 비해서 돈이 많이 또 안 벌릴 수 있는 거고. 근데 모바일 게임 어떻습니까? 모바일 게임 투자 대비 돈 엄청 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지노선에 맞게 그냥 찍어내는 게임 같은 게 나오다 보니까 이런 배틀필드 이공사이나 이번에 gta 트릴로지 같은 게임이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약 구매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냥 사서 호구되는 길이다. 어, 예고가 이 게임을 응원하는 마음에 미리 사서 회사를 도와주는 거잖아요. 좀 더 잘 관리하고 좀 더 게임을 잘 만들어 달라는 그런 의지로 이렇게 돈을 미리 넣어주는 건데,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한테 독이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이 아, 지금 게임 다 만들지도 않은데 돈이 일단 들어왔네? 일단 예약 구매만 다 받아! 게임 일단 어떻게든 내기만 하면 돈 벌리니까. 그런 상황을 어떻게 보면은 어, 예약 구매를 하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좀 어떻게 만들지 않나, 그런 환경을. 그런 생각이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늡니다. 근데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저도 맨날 예고를 하거든요. 저도 인간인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음 날이면 까먹습니다. 약간 아 다이어트 해야지 하고 그날 저녁에 치킨 시켜 먹는 거랑 똑같아요. 어쩔 수 없나 봐. 인간은 망각의 동물인가 봐. 오늘은 배틀필드 이공사이, 지티에이 트릴로지, 포켓몬 브다샤펄, 요즘 나오는 이런 신작들이 왜 이렇게 갈비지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이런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재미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